저는 올해 쉰다섯 살 백화점 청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직원 휴게소 앞에서 젊은 매장 직원들이 제 얘기를 하더군요.
나이 들어 저런 일이나 하다니. 진짜 불쌍하다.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연금만으로는 살 수 없어 오 년째 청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시선은 늘 차가웠습니다.
청소는 아무나 하지. 뭐가 대단해?
특히 젊은 직원들은 저를 지나칠 때마다 코웃음을 치곤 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믿었습니다. 내가 닦은 바닥 위에서 누군가의 하루가 기분 좋게 시작될 수 있다고. 그러던 어느 토요일 오후 푸드코트에서 한 아이가 갑자기 쓰러지더니 바닥에 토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다들 으 더러워하며 뒷걸음쳤습니다. 저는 본능처럼 달려갔습니다. 괜찮아, 천천히 숨 쉬어. 장갑 낀 손으로 아이의 등을 두드리고 휴지로 입가를 닦아주었습니다. 아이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죄송해요, 더럽게 해서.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내 잘못이 아니야. 내가 여기 있어서 다행이지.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며칠 전 저를 비웃던 그 젊은 매장 직원이 조용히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걸요. 다음 날 에스엔에스에는 글이 퍼졌습니다. 청소 아주머니의 따뜻함을 보고 울었습니다. 댓글에는 응원과 감사가 쏟아졌습니다. 그 속에 익숙한 글이 있었습니다.
못된 말을 했던 내가 너무 부끄럽다. 기회가 있다면 사과하고 싶다.
며칠 뒤 복도에서 그 직원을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깊숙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정말 죄송했어요.
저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내가 지금 깨달았다면 그걸로 충분해. 오늘도 저는 걸레를 들고 조용히 바닥을 닦습니다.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누군가의 하루를 떠받칠 수 있다면 그걸로 족합니다. 누군가를 깎아내리는 말보다 보이지 않는 노고를 알아주는 마음이 더 큰 힘이 됩니다. 이 마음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마음을 남겨주세요.